롤토나 하자. 어, 나도야 뭐해, 롤토나 하자. 델로스트 있어, 들어와. 롤토나 하자. 다람쥐야 들어와. 롤토나 하자. 아, 힘들어. 내기빵? 뭐 어떡해. 한, 너가 한번 제안해봐, 이규야. 어, 어, 이규는 또 믿을만하지. 네, 알겠습니다. 같이 꼴등 예, 깔, 칼같이 예상 꼴- 똑같이 건다고? 백 개? 오케이. 안전 자산이라 생각하지 마라. <laughs> 진짜 근데. 아, 왜 자꾸 연장하자고 해? 추가빵이요? 응, 리나노. 너 내가 먹었고요. 바본가? 아, 오반데, 추가빵은. 야, 다른 거 없니? 다른 거? 방송 시간은 좀 누나를 지켜줄 수 없어? 살려줘. 어? 제발 살려줘. 응, 아니야. 뭘 나만 이겨, 얘들아. 내가 무슨 적이야, 여러분들아. 아, 나 진짜 어이없네. 롤토 집으면 백 나와요, 장식님. 그거 보고 가고 있어. 그래서 이나마 하는 거야. 그거 알지? 나 지금 open book test다. Open book test인데 못하고 있어. 근데 원래 여러분들 원래 대학교 가면 open book test 하잖아. 그거 해도 그 백 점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거랑 똑같아 지금. 어지럽다, 맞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지금 나한테? 얘네 왜 갑자기, 얘네들 왜 전반적으로 실력이 다 상승했지? 얘들아, 이 악물고 하니 너네? 와, 얘네 무섭다. 얘네 이 악물고 하네 지금. 하하, 느낌이 왔네요. 일 등 예상합니다. 아, 잠시만. 야, 이규야. 야, 이규야. 너 나한테. 아. 와, 얘. 너 나한테. 아! 길드 오졌다 진짜. 바로 세 시간 방송시키려고 지금. 와. 아, 졌어. 아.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규야, 이거 아니지. 무슨 느낌이 왔다고 그래. 넌 느낌이 너무 자주 와 지금. 아. 아, 잠시만. 아!
음, 겁쟁이의 맛이 나는.
아, 이거 지면 나 큰일 나. 이거 지면 지금 방, 지금 방송 못 꺼. 아, 제발. 아, 제발. 오케이. 웬스는 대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야! 간다! 삼백 개 바로 쏘라. 알겠지? 아! 레, 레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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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laughs> 네!
Yes! Yes! 뭐지? 와, 조져주는 줄 알았네. 와.
고기큐님 삼백 개 신난다. 윤서야.
아, 이끼야 고맙다. 나머지 이백 개는 리나노한테 맞추도록 할게. 오케이. 야, 건방진 리나노. 아, 한 명 차이로 이긴 걸 운 좋은 줄 알아, 진짜.
다섯 개 신난다.
아니, 농락하지 말라고. 아, 싫어해, 진짜 돼.
윤서야 넌 못한다.
바본가? 기가 막혀. 아, 리나노가 왜 빠져? 야, 리나노 물 빠져. 리나노 자리, 이큐 자리는 늘 항상 <laughs> 비워둬라, 두 자리. 이 판 불곰자 이기면 백 개라고? 오케이. 일단 일 등 찍고 불곰이랑 리나노인데 얘들아, 나 몇 등 할 것 같아? 관상만 봤을 때. 오 등이요? 기가 막혀. 네, 좀 있으면 발릴 리나노 조용하시고요. 벌꿀 오소리야. <laughs> 아, 어이없네. 야, 그게 내 탓이야? 아이템 못 먹은 게 내 탓이야? <laughs> 이거 어이없네. 야, 말 걸지 마. 야, 나노야, 나 견제하니? 그러기엔 나노야, 나한테 발리는 거 아니니, 지금? 응? 야, 나노야. 이번 판 내가 이긴 거 같다. 얘들아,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내가 맨 마지막에 먹을게. 먹고 싶은 거 다 드세요. 어차피 일 등은 나고요. 많이 드십시오, 선생님들. 정신 차리세요. 아, 잠시만, 니나노 죽었어? 야, 나노야! 나노야, 왜 죽고 그래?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개망판이네.
나이스! 백 개 나이스! 아, 야, 아, 불곰사! 이렇게 주고 싶어하면 어떡해. 아, 잠시만. 준다는 마인드 너무 좋았고요. 야, 진짜 일 등 하겠는데, 이러다가? 아. 응, 아니야. 아, 잠시만. 나 처음으로 졌어? 아! 아, 이 못된 두꺼비 같은 이라고. 바본가? 아, 진짜 안 나오네.
나이스. 나노야, 백 개 준비해놨냐? 쳤다, 지금. 지금 플레디스랑 나랑 둘이 남았다. 정신 차리세요. 아, 제발. 조져버려. 플레디스야, 허세 그만 떨고 계급장 떼라. 아이언한테 지면 무슨 플레디스 개망신이냐 진짜. 어휴, 어디 가서 플레디스라 하지 마라 진짜. 아이언한테 져가지고 지금 실화냐 지금? 방풀해도 못 이기죠? 아유 정말. 어? 오케이, 다리우스 열심히 움직여봤자 지고요. 어, 플래티넘. 어, <laughs> 플래티넘. 오케이, 후반전부터는 배치 싸움. 플래티넘 컷이고요. 오케이, 힘내라. 미쳤다. 와, 개 잘한다 진짜. 와.
잉크. 이걸 일 등 하네 으, 내 전자녀.
야, 리나노! 열혈하고 싶으면 말을 해야지. 나노야, 너무 고마워. 아, 리나도 열혈 너무 고맙고요. 이로써 비로소 확인됐습니다, 선생님들. 윤민 나노. 오케이. 보시고 제가 일 등, 리나노 저기 오 등. <laughs>